여기 꼬리뼈가 아파갖고 억수로 욕을 봤어요. 어깨 걸치다 보다 그럼 병원에 갔더니 처박았나 넘어졌나고 왜 두루놓게 걸었노 이래갖고 입원하자 하는데 입원을 결국 안 하고 그래 검사만 했는데요. 주사도 한 대 안 놔주대요. 그래서 그 꼬리뼈가 아프는 이유고 이 엉기 아파갖고 지금까지도 교회 가면 방 이불 깔고 앉고 이러는데 항문이요 수술을 했거든요. 연희가 있어가지고 이 손가락이 신하지 들어갔어요. 대변 보고 닦으면은 얼마나 고통인겨.
근데 그런데
수술을 해도 한 가지더라고. 그러는데 이 다리가 바라지고 척추가 바라지니까 항문도 자연스럽게 안 돼있더라고.
이게 오마졌어. 할렐루야.
이 간증을 안 하고 견딜 수 있습니까? 그렇죠.
어.
<laughs> 아버지 감사합니다.
할렐루야. 다리도 완전히 치유되시고 무릎도 치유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.
감사합니다.
와, 그때 거 지금 간증하시네 오니까.
아멘. 아멘. 아니 어쩝니까? 내가 저 우리 사모님인데는 다리가 똑같아졌어요 하고 했거든요.
완전한 치유.
전화로서 저 전 목사님 사모님 했어요.
와, 할렐루야, 할렐루야.
그러니까 어느 교회도 목사님 뭐 소아마비 지팡이 던지고 간 사람도 있다 그러더라고요.
그래, 그래.
예, 예. 이 간증을 안 돼요. <laughs>
<laughs> 이걸 데리고 다니면서 간증을 해야 되겠네. 할렐루야.